네, 다음 종목 현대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차 요즘 왜 이렇게 주가가 빠지나요? 또 메일이 왔어요. 네, 보유할까요? 이렇게 왔는데, 글쎄요. 요즘 많이 빠지죠. 이 우량주들이 좀 매가리가 없네요. 삼성전자 포함해서. 네, 일단은 지금 외국인, 네, 순매매량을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어때요? 지금 7월달 들어와서 외국인이 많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보유율은, 네, 28%대로 아직까지도, 네, 지분율이 많이 갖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많이 던진다는 이유는 지금 아무래도 조정을 이어가겠다 이런 취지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현대차입니다. 예, 현대차 일봉 차트인데요. 네, 지금 작년부터 요것도 많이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네요. 지금 일봉인데, 네, 지금 많이 올라갔죠? 네, 지금 다들 아시는 내용이시고. 자, 어쨌든 지금 주가가 올해만 해도 올해 초에 많이 올랐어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는 지금 거의 더블은 아니죠? 17만원대에서 17만원, 18만원대에서 더블이 가면 36만원인데 더블 못 미치는 가격에 주가 올려놓고 1월부터 계속, 예, 주주분들 들게끔 지금 만들어 놨죠. 네, 이런 패턴은 아시다시피 낙폭과대잖아요. 낙폭과대. 네, 낙폭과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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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주가를, 네, 좀 약간 하락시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니까는, 예, 어떻습니까? 세력 포착 매수가 나오면은, 네, 초장에 나와서, 예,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조건인데, 지금은 6월 달에 한번 나왔다가, 네, 다시 한번 제가 봤을 때는요, 요런 패턴은요, 외국인이 아마 6월 달에는 순매수세가 좀 들어왔을 거예요. 예, 근데 지금 7월 달 들어와서 막 던지잖아요. 네, 이거는 제가 보니까는 제 예상입니다만 개인 물량 떠넘기기 이런 게 아닐까 싶고, 지금 포착 신호가 매도가 나왔어요. 지금 매도가 나온다는 얘기는 이거 주가가 내려간다는 의미잖아요. 내려간다는 의미. 그죠? 예, 내려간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지금 다들 아실 테지만 이 121선을 붕괴를 시켜놨어요. 지금 현대차 주가 121선. 예, 요것도 아시는 내용이시죠. 자, 그러면은 외국인 이렇게 순매도세가 두터워지면은 이거 결국에는 241선 이렇게 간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여기 노란색 241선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 중요한 것은 여기서의 이제 주가 횡보예요. 네, 여기서 횡보, 옆으로 가는 횡보가 아니고요. 행보. 예, 이제 어디로 갈 거냐. 그죠? 네, 지금 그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이거 지금 메일 주신 분은. 자, 근데 여기서 외국인이 지지를 받고 다시 들어 올릴 거냐, 주가를 이제 좀 조정세로 보일 거냐, 지금 그건데, 지금 월봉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네, 지금 보니까는 이번 달에 음봉이죠? 음봉 윗골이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지금 주가가 계속 내려오지 않습니까? 개인들은 물량 다 떠넘기고 외국인은 팔고 있고, 그러니까 당분간은 어떻겠습니까, 이게? 네, 하향한다라는 것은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염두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예. 자, 그리고 2020년 기준으로 지금 주가가 벌써 지금, 네, 코로나 터지고 나서 지금 벌써 지금 65,000원에서 29만원대까지 28만 9천원 지금 많이 갔잖아요. 지금 한 4배 정도 갔지 않습니까? 4배 이상 갔잖아요, 지금. 그죠? 그렇다고 뭐 현대차가 뭐 작전 세력주도 아니고, 예, 그죠? 예. 한계가 있다는 얘기죠. 시총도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예, 한계가 있다 보니까 조정세가 나오는 것은 불가피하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이게. 예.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좀 더 빼자면은, 네, 뭐 예상입니다. 뭐 이거 가지고 뭐 욕하시면 안 돼요. 여기 보이시는 이런 데까지 한번 주가를 밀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 17만 5천원. 그죠? 자, 근데 공교롭게도 거기서 지금 월봉 기준 21선이 딸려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예상을 그려보자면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돼갖고, 그죠? 예, 그러면은 한번 캔들이 거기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있더라. 제 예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거기란 얘기입니다. 예, 거기까지 무조건 간다라는 거는 뭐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기술적 반등. 지금 낙폭과대잖아요. 낙폭과대. 줄줄줄줄줄줄줄. 1월부터 지금 줄줄줄줄 계속 빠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차트를 이렇게 보니까는, 네, 아까도 서두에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죠? 네, 과거의 이력을 잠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네, 일봉 잠깐 과거를 한번 볼까요? 과거. 여기 보이시면은 노란색 보이시죠? 노란색. 주주분들. 노란색이 241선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제가 뭐 따로 만진 것도 아니고 차트에 나오는 그대로 말씀드리죠. 241선 무너뜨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하향을 시켜서 지금 여기 이 구간은 지금 거의 반토막을 내버렸습니다. 15만원에서 7, 네, 야, 반토막은 아니고요. 어쨌든 한 7, 80% 하락을 이어놨고, 여기서 다시 한번, 네, 올려는 놨습니다만, 다시 한번 241선 무너지니까 주가가 내려왔고, 241선 무너뜨리니까 작년 코로나 3월 달에 급락이 나왔고, 지금은 반대로 241선 돌파시켜 놓으니까 주가가 잘 갔죠.
잘 갔잖아요, 지금. 예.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은 241선 무너지면은 이거 어떻게 될까요? 예, 올라가는 흐름입니까? 네, 내려가잖아요. 그죠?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단기로 이거를 들어가셨다면 여기 무너지는 것을 조심하셔야 되겠죠. 6만원대에서 28만원 9천원까지 갔는데, 네, 반토막 내지 말라는 법 없잖아요. 고점 대비 반토막. 그러면은 14만원대, 15만원대 내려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심하셔서 단기로 보셨으면은 여기를 조심하셔야 되겠죠. 241선을. 예. 근데 그거는 제가 뭐 신은 아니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241선 이탈이 나올지는, 네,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겠죠. 대응. 그죠? 이거 현대차 지금 아직까지 들고 계신 주주분들은 저 밑에서 잡으신 분들, 무슨 뭐 17만원, 18만원대 매수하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이미 다 매도를 하셨겠죠. 수익이 나셨으니까요. 예. 이게 뭐 작전 세력 10배, 20배, 30배 가는 것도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단기로 들어가신 분들은 그것만 주의하시고, 네, 수익 중이신 분들은 뭐 알아서 처리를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일단 241선 중요하고 지금 121선 이탈 중이다. 아셨죠?